오늘 소개할 경품은 iTop Screen Recorder라는 화면 녹화 프로그램입니다. 녹화 프로그램은 경품으로 자주 나오고 대부분 주요 기능은 동일합니다. 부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에 약간씩 차이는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잘 맞는 걸 선택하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프로그램 소개는 공홈을 참고하시고 경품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운영하는 티스토리 블로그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무료 다운로드 또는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지금 설치를 누르고요. 설치가 끝나면 지금 실행을 누릅니다. 프로 버전 활성화는 등록을 누른 다음 블로그에 첨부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등록을 누릅니다. 등록이 끝나면 프로 버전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경품으로 나오는 녹화 프로그램은 메인 UI만 다를 뿐 대부분 사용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 간단하게 사용법을 소개하면 화면 탭에서 전체 화면이라든지 영역 선택, 창 선택이 있고 잠그기 기능도 있습니다. 녹화 툴바는 단축키 사용과 함께 캡처 찍을 수 있는 메뉴를 볼 수 있고, 스피커와 마이크 옵션은 목록을 펼쳐서 밑에서 확인하면 되는데 다른 프로그램에 없는 기능으로 음성 변조가 있습니다. 변조할 샘플 목소리는 많이 없지만 이 정도면은 꽤 쓸만하죠. 음성 변조 기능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우스 효과는 설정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웹캠 연결 가능하고요. 오디오만 따로 녹음할 때 게임 탭을 누르면 실행되고 있는 응용 프로그램이라든지 게임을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 선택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도 다른 프로그램에서 많이 봤죠. 스크린샷 탭에서는 사용자 지정이 있고 전체 화면이 있고 활성화된 창이라든지 폴더 선택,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에 없는 스크롤 창도 있습니다. 요거는 웹페이지 스크롤 캡처할 때 활용하시면 되겠죠. 파일 탭에서는 화면 녹화, 오디오 녹화, 그리고 캡처 찍은 내역을 볼 수 있고요. 도구 탭을 누르면 편집에 관련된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빠른 편집기를 눌러 파일을 불러오면 자르기 기능과 함께 여러가지 필터 효과를 줄 수 있고 스티커, 그리고 백그라운드 배경음악도 넣을 수 있고 자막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급 편집기에서 새로 만들기 시작을 누르면 간단한 영상 편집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압축기를 누르면 파일 용량 줄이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denoiser는 영상 파일의 소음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에 있는 옵션을 살펴보면 키보드 아이콘은 실시간으로 누르기를 시각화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녹화할 때 입력한 키를 보여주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텔레 프롬프트를 누른 다음에 주제를 선택하고 여기에 속도를 선택하면 프롬프트 기능도 사용할 수 있네요. 요거는 저도 처음 보는 거지만 재밌는 기능 같습니다. 그리고 녹화 화면에 워터마크를 넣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녹화 일정을 누르면 예약 녹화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옵션 목록에서 설정을 누르면 본인 취향껏 옵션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에 없는 추가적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잘 보시고 본인이 필요한 것들은 체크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사용법을 쭉 살펴봤는데 기존에 소개했던 다른 경품 프로그램과 비교했을 때 기능이 훨씬 더 많죠? 기능이 많건 적건 녹화 프로그램은 본인에게 잘 맞는 걸 선택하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